어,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음, 자신의 삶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지금 바울이 어디에서 이 글을 쓰고 있죠? 빌립보서 감옥이잖아요. 감옥에서도 그리스도 예수께 내가 잡혔는데 그 잡힌 바 된 그것을 잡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달려갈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자신의 삶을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직접 경험한 체험을 근거로 해서 거기에 기초해서 현재 자신의 삶이 달려가고 있는 인생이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우리에게는 시금석과 같은 말씀입니다. 고백입니다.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좀 점검하고 싶습니다. 나는 어떤 인생인가? 목표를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가? 아니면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가만히 있거나 표류하고 있는 인생은 아닌가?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신에게 미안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후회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원하신다면 오늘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 잡혀야 됩니다. 잡힌 바 된 그것, 잡힌 바. 예수님께 잡혀야 됩니다. 바울은 유대교에 몸담고 있으면서 엘리트 코스를 거치면서 가말리엘, 문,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정말 율법에 철저한 교육을 받은 사람이죠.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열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렇지만 유대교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오늘 본문 앞에 보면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가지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초대 왕을 배출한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 아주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바리새인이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 봤을 때는 흠이 없을 만큼 그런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은 율법을 준수하고 자기 출신 민족, 지파 이런 것들에 되게, 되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자신의 의 그리고 열심을 쫓아다니는 사람이었죠. 이유는 자기에 유익하니까.
또한 선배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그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께 잡혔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바울이 일방적으로 찾아오신 예수님께 포획된 거죠. 하나, 예수님이 잡으신 거고 바울은 포획되었습니다. 잡혔습니다. 이 예수님께 잡혔다는 말은 죄에서 구원을 얻는다는 것, 그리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 소명, 그리고 해야 할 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잡혔다는 말 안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구원과 사명, 여러분 예수님께 잡혀야만 주어지는 선물이자 영광입니다. 예수님께 잡혀야 구원도 얻고 예수님께서 잡으셔야지만, 잡혀야지만 내가 뭐 때문에 사는지, 왜 사는지를 알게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포획되는 순간, 예수님께 딱 잡히는 순간 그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잡히지 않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게 될 텐데, 첫 번째는 자신이 무언가를 잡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자신이 뭔가를 잡으려고 쫓아갑니다. 바울처럼 유익한 것들이죠. 자신의 신분이나 명예나 어떤 이런 것들. 근데 이런 것들은 다르게 말하면 야망이라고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 잡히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유익하고 자랑할 만한 것이라도 엄청난 야망이라 할지라도 배설물이 됩니다. 버려야 될 것이 된다는 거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 되냐면 예수님께 잡히지 않는다면 배설물을 유익하다고 생각하고 자랑하면서 달, 잡으려고 달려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는 아직도 바울이 이 유익하다고 생각했던 배설물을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두 번째는 예수님께 잡히지 않는 인생은 어떤 삶을 사냐면 무언가를 따르는, 끌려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삼 절에 참 많이 말씀드리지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그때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이 절 삼 절에서 말해줍니다. 이것은 다르게 말하면 예수님께 잡히지 않았던 때의 우리의 삶을 말하는 거죠. 이 절 삼 절에는 세 가지를 우리가 따라다녔다라고 말합니다. 끌려다녔다는 말이죠. 첫 번째는 이 세상 풍조입니다. 이 세상은 헬라어로 이 세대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풍조는 어, 세상적인 흐름, 경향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성경에는 이 세대라고 말할 때는 거의 동일합니다. 말씀을 거부하는 세대. 이 세상 풍조를 따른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다른 걸 쫓아다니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입니다. 사탄. 세 번째, 우리 마음이 원하는 마음의 정욕대로 죄의 본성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잡히기 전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때는 이 세 가지를 쫓아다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쫓아다니니까 허물과 죄만 짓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 영적으로 죽은 인생이 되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죽음에서 건져내셨다, 이런 말입니다.
십자가에 아들을 달아놓으시고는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을 주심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일으키시고 그래서 구원을 얻게 해 주셨습니다. 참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천구백구십 년 사월 어느 날 저는 예수님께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를 먼저 찾아오셔서 사랑으로 저를 포획 잡으신 거죠. 그냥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다른 누구나 다른 그 무엇이 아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포획을 당해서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날 이후로 저의 인생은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됐죠. 예수님께 잡혔던 그때 그리고 그 이후를 돌아보면 정말 꿈만 같습니다. 나 같은 인생이 어떻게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예수님께 잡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에 혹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을 겁니다. 왜 나는 예수님이 안 잡으시지? 왜 예수님이 나는 안 잡아주시지? 어, 나도 좀 잡아주시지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해집시다. 예수님이 안 잡으시는 겁니까? 내가 안 잡히는 겁니까? 뭐가 맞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안 잡으시는 겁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예수님 잡는데도 안 잡히려고 애를 쓰고 도망다니는 겁니까? 어, 사울왕, 바리새인, 부자 청년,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 잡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잡히지 않았습니다. 왜 안 잡혔을까요? 사울왕은 자신을 믿고 다녔으니까. 힘. 여러분 다른 걸 붙잡을 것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 안 잡혀요. 바리새인 자기 의를 따라다녔기 때문에 그거 잡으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 안 잡아요. 부자 청년 돈 잡아야지. 예수님 안 잡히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이 잡으려고 했는데 안 잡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교회잖아요. 여러분 교회 안에 있다고 다 잡힌 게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선지자들, 파송된 자들은 누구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심부름꾼들이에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두 명이 아니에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인내심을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는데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히지 않았어요. 신약의 예수님, 어, 신약의 백성들을 잡으려고 하나님이 직접 오셨어요. 잡으려고. 하나님이 직접 왔어요.
삼 년 동안 쉬지 않고 잡으려고 부단히도 애를 쓰셨죠. 그런데 모두가 다 거부하고 안 잡혔습니다. 우상을 쫓아다니라고. 원하지 않았다. 자기들이 원하지 않는 것. 예수님 싫습니다. 예수님 안 믿습니다. 안 잡힙니다. 그랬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나 예수님께 잡히지 않으면 죄에 잡히게 되는 거고 강대국에게 잡혀가게 됩니다. 가룟 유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안에 있었어요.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선택받았으니까 당연히 잡힌 줄 알았죠. 근데 보니까 안 잡혔어요. 뭐에 잡혔기 때문이죠? 돈에 잡혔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팔아먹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을 얻지 못했거나 아직도 야망을 위해서 살고 있다면 예수님께 안 잡혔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만, 그만 도망 다니시고 잡히십시오. 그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자, 이제 잡혔다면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러 간대요. 바울은. 예수님께서 나를 잡아주셨는데 잡힌 바 된 그것, 다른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나를 잡아주신 그것을 잡으려고 간대요. 예수님께 잡힌다는 말은 구원과 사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께 잡혀야 잡을 것이 생깁니다. 예수님께 잡혀야만 내가 할 사명이 생깁니다. 달려갈 길이 생깁니다. 내가 잡기 위해서 달려가야 할 사명은 내가 잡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나를 구원으로 잡은 분이 주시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받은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는데 여전히 내 할 일, 내 야망을 위해서 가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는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하는 삶이 아니에요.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하는 삶은 예수님이 나를 잡으셔서 그분이 나에게 주신 일, 맡기신 일을 향해서 달려가는 게 잡은 것을, 잡힌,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러 가는 삶이에요. 예수님과 연관 있는 일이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께 포획되어서 구원을 얻었고 그분이 주신 사명을 받았다면 우리가 이제 해야 할 일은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바울처럼 감옥에 있다 할지라도 달려가는 거예요. 사명, 사명을 받기 전까지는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것을 사생애라고 말합니다. 자기 개인의 삶을 위해서 하는 것. 그런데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사명을 받았다면 이제 삶은 공생애로 전환이 됩니다. 구원은 예수님께 잡히는 순간 이미 이루어진 일이죠. 근데 오늘 바울은 본문에 보시면 아직 얻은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룬 것도 아니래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겠대요. 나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해. 이것이 아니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겠대요. 그러니까 지금 구원받았지만 완성된 구원을 향해서 그리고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겠다는 말이에요. 아직도 할 일이 있단 말이에요. 구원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사도행전 구 장에 예수님께 잡혔을 때 사명이 주어졌죠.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내 이름을 이방인들에게 전할 것이다. 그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많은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 잡히기 전에는 교회를 박해하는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명이라고 생각하면서 충성하고 헌신했습니다. 뭐 천지 사방으로 달려, 달려, 달려갔죠. 그런데 예수님께 잡히는 순간 바울은 자신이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잘못 살았구나, 지금까지. 내가 살아가야 될 길은 복음 전하는 거구나. 나를 구원하신 그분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니까 복음 전파하는 거구나. 이걸 알게 됐습니다. 사명을 받은 바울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곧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이게 바울, 사명받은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목숨보다도 자기를 사로잡아 주신 예수님, 그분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는 삶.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다. 여러분, 그랬기 때문에 바울은 주님께 자신을 완전히 내어드렸습니다. 전제와 같이 부어진다. 전제는 액체로 드리는 제사거든요. 포도주가 본래 형태를 완전히 없어지고 다 으깨지고 해서 완전히 액체로 나온 것처럼 자신의 삶이 다 닳아서 없어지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드렸다는 거예요. 그분이 주신 사명이니까. 다른 것을 향해서 달려가느라고 몸을 소비하지 않았습니다. 인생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그랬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구원으로 만족하는 사람, 나 이제 예수님을 구원받았으니까 됐어, 뭐 노년 즐기고 그냥 먹고 좋은 거 먹고 좋은 데 구경하고 그렇게 살지 뭐, 이런 사람들은 달려갈 곳이 없어요. 달려갈 표대가 없다고요. 완성된 구원과 사명대로 살 때만 달려갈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기 전까지 사명의 사람입니다. 사회에서 은퇴했다고, 교회에서 은퇴했다고 사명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달려갈 곳이 있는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왜 바울이 끝까지 달려가냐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그 사명에는 상이 있기 때문이에요. 구원은 이미 받은 것인데 완성된 구원에 가겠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달려가겠다는 거예요. 감옥에서도 달려가겠다는 거예요. 충성하는 사람은 시편 백일 편 육 절에 있죠. 내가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서 나와 함께 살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충성된 자를, 이 땅에서 충성되게 일하는 사람 다 자기 옆에 두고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충성된 자를 찾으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상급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부활장인데 이 부활에 대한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부활이 있다 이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부활 뒤에, 부활한 후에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인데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그럼 이거 해달 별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요셉의 꿈을 가지고 그냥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요셉이 꿈을 꾸었을 때 아버, 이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의 절하는 꿈을 꿨잖아요. 그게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형제들이었거든요. 만약 그렇게 푼다면 아버지, 어머니, 형제도 상이 다르다는 말이에요. 같은 가족이라도 다 똑같은 상을 받는 게 아니란 말이죠. 영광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다니엘서 십이 장 말, 삼 절 말씀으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별로 한다면 많은 사람을 돌아오게 한 사람이 별과 같이 비친다면 적게 돌아오게 한 사람은, 적은 사람을 돌아오게 한 사람도 별은 별일 텐데 그럼 영광이 다른 거죠. 같은 전도자라 할지라도 오늘 임직받는 분들이 같은 직분을 가졌다 할지라도 상이 다르다는 말이에요. 중요한 것은 영광이 다른데 상이 다른데 이 상은 무엇을 통해서 결정되는가 이것인데 이 땅에서 행한 일입니다. 사명입니다. 사명. 사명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하늘의 영광이 달라집니다. 강도, 예수님 옆에 있던 강도, 예수님께 자신의 죄를 인정하면서 어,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사람하고 이십오 년 동안 만 육천 킬로미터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바울하고 어떻게 상이 똑같겠습니까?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 연수가 얼마나 되냐, 직분을 받았냐, 엄청난 능력이 있냐, 은사가 있냐, 봉사를 많이 했냐, 여러분 이게 상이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기 위해서 달려왔느냐, 사명을 위해서 살아왔느냐, 예수님께 충성하고 예수님이 맡기신 일에 충성했냐, 그걸 보시고 상을 결정하시겠다는 거예요. 다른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리 많은, 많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 상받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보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훨씬 더 이 사회에 크게 기여를 하고 전 세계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데 그렇게 본다면 그 사람들이 큰 상을 받아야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 잡혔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일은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이 맞습니까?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잘 아시죠? 지혜롭게 살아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롭게 살면 어떻게 되냐? 세월을 아껴야 된다. 세월을 아끼려면 어떻게 되냐? 주의 뜻이 뭔가를 이해해야 된다. 주의 뜻을 뭔가를 이해하려면 어떻게 되냐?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야 주님의 뜻이 뭔가를 이해하게 되고 그 뜻 이해한 대로 살아야 세월을 아끼는 것이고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잡힌 바 된 사명이 아니라면 제 아무리 큰 일을 하고 어마어마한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 지혜 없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낭비한 삶을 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 사명을 완수하신 분이 할 수 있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긴 시간이 걸린다고 해서 다 아는 거예요. 예수님 삼 년이에요. 공생애 삼 년. 그래서 예수님이 사명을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켜 준 겁니다. 승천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 보좌 우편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내려오시면서 버리고 포기했던 영광을 다시 되돌려 주셨죠. 사명을 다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임직, 어, 예수님보다도 여러분 더 귀한 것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맡기신 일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이 땅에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님과 사명의 다름질에서 하늘의 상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 예수님께 더 꽁꽁 사로잡히십시오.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꽁꽁 잡히십시오. 그리고 정해진 시간 칠십 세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금방이에요. 그 정해진 시간 안에 맡기신 일만 하세요. 그것만 해도 잘 못해요. 그리고 하늘의 상을 꼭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근데 이 길을 달려가기 위해서는 중간 표대가 필요합니다. 중간 표대. 어, 바울에게 있어서 오늘 표대를 향하여 간다고 했는데 궁극적인, 바울의 궁극적인 표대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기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어, 구원 이후에 남은 삶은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삶이에요. 어, 다른 표대는 없습니다. 유일한 표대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나를 포획하시고 나에게 사명을 주신 분, 그분만이 나의 유일한 표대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누구나 예수, 예수님을 궁극적인 표대로 삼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닮으려고. 그런데 중간 표대도 있어야 돼요. 중간 표대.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 보시면 본문 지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그리고 또 너희들처럼 그와 같이 하는 사람들을 눈여겨보라. 눈여겨보라는 말은 존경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는 나를 본받아. 그렇게 말하면서 또 나를 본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빌립보 교인들 너희들이 그들을 귀하게 여겨야 돼. 존경해야 돼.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바울은 지금 예수라는 궁극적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데 빌립보 교인과 다른 사람들은 바울이 중간 표대인 거예요.
바울을 본받는 거니까 바울이 중간 표대예요. 여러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데 이 중간 표대인 바울을 본받는 사람들은 역시나 궁극적 표대 예수를 향해서 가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바울이 곁길로 가지 않는 한, 바울이 예수님만을 향해서 달려간다면 이들을 바울을 본받는 사람은 똑같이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중간 표대는 좋은 목회자들, 모범적인 직분자들, 그리고 좋은 교수님들, 뭐 학교 선생님들, 좋은 영적 멘토, 그리고 부모님들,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죠. 중간 표대가 곳곳에 다양하고 많을수록 내가 궁극적인 표대를 향하도록 안내해주고 때로는 바로잡아주고 때로는 채찍질하고 많은 도움을 얻게 되겠죠. 저에게도 중간 표대가 있습니다. 저는 뭐 많이 말씀드리면 김동훈 목사님, 목회자에게 중간 표대는 뭐 좋은 목회자가 있는 거죠. 예. 그분의 설교, 설교를 들으면서 참 은혜를 많이 받고 또 흉내도 내보고 표현도 여러분 많이 듣다 보면 닮아가요, 표현이. 그리고 그분의 가장 큰 강점은 하나님의 말씀이 가슴에 꽂혀버리잖아요. 그냥 일을 저질러 버려요. 그리고 해내요. 어마어마한 일들을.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저는 규모는 작지만 따라해보는 거예요. 그 정신은 똑같으니까. 그마, 그분만큼의 크기만큼은 못하지만 그분은 뭐 다루는 게 뭐, 뭐 백억 넘어가고 뭐 이러니까 저는 그렇게 못하지만 작은 규모로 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되는 거예요. 너무 신나는 거예요. 이렇게 중간 표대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분을 닮아서. 중간 표대가 저, 제가 바라는 것은 다른 곳에도 있어야 되지만 멀리서 찾을 것 없이 저는 우리 교회 안에 중간 표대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좀 하세요. 이런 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말인데 내 부서 안에 중간 표대가 있으면 좋겠어요. 내 목장 안에 중간 표대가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학교에 중간 표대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된다면 멀리 갈 것 없이 내가 저분 따라서 살아야지. 저분이 오직 예수만을 향해 달려가니까 나도 저분 따라가야지. 전부 다 닮을 수는 없지만 모든 것을 다 닮을 수 있는 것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부분이라도 내가 저분 따라가야지. 오늘 임직받는 분들 궁극적인 표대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겠지만 누군가의 중간 표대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가 오늘 내가 저 직분자 내가 따라가야지. 말씀 마치죠. 나를 잡아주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더 사랑하십시다. 그리고 다른 일 신경 쓰지 말고 그분이 맡기신 일을 귀하게 여기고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귀하게 여기고 그 일에만 생명을 바쳐서 달려가십시다. 그리고 하늘에 가서 모두가 다 상을 받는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